담튜브 온 이제 티모 편이거든요.
뭐 이번에 롤드컵 간 선수들이 음식 입맛에 안 맞아 다 고생했다고 했는데 그 몫까지 다 처리하신 건가?
네. 오늘은 저희 담튜브에 팬분들이 직접 올려주신 댓글을 읽고 답해드리는 이름하여
주접.
PD입니다. 사실 팬분들이 저희 담튜브에 재밌는 댓글들을 많이 달아주셨어요. 네, 그 중에서 이제 첫 번째 게시물은 바로 캐니언 이쁘은 1시간 연속 재생. 네, 얼마 전에 올라온 영상이었었죠.
네.
그럼 기억에 남는 댓글들이 어떤 게 있으셨어요?
북극곰 사진 고르면서 있을 뭐 피디님 생각 나면 웃긴다 뭐 이런 댓글 있었어요. 그거 보면서 약간 공감됐거든요.
네.
저도 그게 웃겨가지고
유명한 뭐 그런 이제 베토벤이나 아인슈타인 이런 <laughs> 이름을 대면서 명언들을 그 북극곰 혹은 캐니언 선수랑 같이 연관돼서 말하는 것들이 조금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베토벤님이 뭐 북극곰이 노래를 들으니까 들린다 하면서 뭐 그런 것도 있어요. <laughs> 원래
막 깨어나시는 건가요?
들린다 약간 이런 것처럼 그런 얘기가 있었죠.
예, 사실 제가 이 영상을 만들고 있었을 때는 사실 그렇게 북극곰에 빵 터질 줄 몰랐어요. 이제 어떤 영상을 넣어야 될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찾아보다 북극곰을 넣어야겠다 하고 넣었는데 이제 팬분들이 그걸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고화질에다가 그 북극곰들의 어떤 뭐라 그랬지? 그런 생태를 다 담았어요. 거기다가 막 자기들끼리 좋아하는 거, 막 물에서 막 헤엄치는 거 막 그런 걸 담아가지고 은근 볼만했던 것 같아요. 그것도.
아, 보는 맛까지 있었나요?
보는 맛까지. 거기에 이제 김건부 선수 이렇게 사진까지.
화질이 너무 좋았어요.
맞아, 맞아.
화질이 너무 좋았던 거에 깜짝 놀랐어요. 와, 진짜 이거를 이런 식으로 고화질까지 찾아내다니.
진지하게 골랐구나.
<laughs>
그러면은 이제 캐니언 이 부분에 관련해서 한번 댓글들을 읽어봐 주실래요?
포모스 선정 북극곰 멸종위기 홍보 영상 1위. <laughs> 뭔가 그럴싸한 댓글이었었던 것 같아요.
오, 이렇게 이제 환경운동에 한몫 힘을 쏟는 뿌듯합니다.
네.
그거 만들 때 어찌나 하찮아 보이는지.
아니, 하찮다뇨.
어찌나 하찮아 보이던지 그거.
하찮다뇨. 보고 좋아하셨잖아요.
보고는 너무 흡족했죠.
그쵸.
진짜 드디어 이제 정신 나갔구나.
<laughs> 아니.
좀 더 정신 나갔으면 우리가 만약에 그 콜라 PPL이 있었으면은
좀 더. 아, 그래, 콜라 그거 넣지.
그러니까 정신 나간 것처럼 완전히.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laughs> 빠른 연락.
<laughs> 빠른 연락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넘어갈게요. 이제 얼마 전에 설날이었죠. 이제 설날 맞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미션왕 6번째 에피소드 영상이었거든요. 나르님 담당하셨었잖아요.
네.
첫 미션왕.
첫 미션왕.
반응이 좋아서 다행이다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이 정도밖에 안 했는데 반응이 좋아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예.
최선을 다하지 않았다?
아니 최선을 다해했지만 <laughs>
아, 네. 나는 이 정도밖에 힘을 쏟지 않겠다?
아니, 요만큼만 해도 그만큼 본다.
최선을 다했지만 과연 재밌게 풀어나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굉장히 고민했었는데 반응이 너무 좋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일단 선수분들이 너무 재밌게 잘 살려주셔가지고 이거는.
예.
맞아요. 아디다스 참 재밌게 표현하셨어요.
처음에 촬영 딱 들어갔는데 갑자기 촬영 들어가고 나서 건부 선수가 저 바지 나 땡땡인데 괜찮아요? 이러는 거예요.
안 괜찮지?
그래서 아니 우리 아니잖아. <laughs> 그래서 아니 촬영 들어갔는데 이거를 바지를 이 기상 미션인데 어떻게 갈아입혀 그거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일단 테이프로 붙였는데 테이프가 또 처음 붙였을 때가 이런 테이프가 아니었어요. 이런 검정 테이프가 아니라서 보여. 누가 봐도 보여. 나 브랜드가. 그냥 어쨌든 그 영상을 써야 되는데 모자이크를 처리해야 하는 것보다 그냥 우리가 이제 아디다스 쪽 그 이제 후원을 받고 있으니까 그냥 거기 텍스트로 입히자 약간 이런 생각을 하면서 했었던 건데 그런 거에 되게 좋아해 주셔서.
그치. 반응이 좋았어요.
네.
예, 여러분들 아디다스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12시에 기상 미션이라고.
아, 그쵸. 이제 선수들이 12시 기상이에요. 그래가지고 12시에 딱 맞춰서 깨워주는 식으로 이제 컨텐츠를 마는 거죠. 원래 그 전날에 코치 감독님은 다 알고 계세요, 이 사실을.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가 깨워가지고 혹시 괴롭힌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laughs> 아닙니다. 대신 깨워주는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이게 사실 팬분들이 되게 걱정이 많으셨잖아요. 이제 선수들 컨디션에 지장이 갈까 아니면은 너무 촬영을 많이 하는 게 아니냐 이런 느낌의 걱정을 많이 해주시는데, 네, 진짜 일단 첫째로 이제 선수들 컨디션 걱정을 해주신다는 것 자체가 관심이니까 그에 대해서 감사하고, 이제 두 번째로는 사실 촬영 시간도 한 20분 안팎?
감사하죠, 근데.
네, 맞아요. 20, 길어봤자 30분도 안 넘어서.
20분 안팎 정도로 짧은 시간, 최대한 짧은 시간 안에 팬분들께 재밌는 영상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이제 일부러 깨운 거 아니고 선수들의 기상 시간에 맞춰서 진행을 했다.
원래 일어나야 되는 시간이었어요. 근데 그렇게 고통스러워했던 것뿐이지.
<laughs> 맞아.
<laughs> 어떻게 일어나야 되는 시간인데 어떻게 그렇게 고통스럽게 일어날 수가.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가 혹시 괴롭히는 게 아닌가 생각하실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미 캐니언 선수는 미리미리 일어났었어요.
<laughs> 맞아, 미리
아, 맞아요.
심지어.
그때 에피소드가
일어나 있어.
저희 네, 뭐 말해주세요.
진짜로 촬영 세팅하고 있는데 이미 일어나서 씻고 있었어 그때.
진짜 날렵해가지고.
내가 깜짝 놀래갖고 우리 막 이렇게 그 소품 원래 가려야 되는데 막 보려고 해서 뭐예요? 막 이러는 거야.
<laughs> 뭐예요?
<laughs> 아, 안 돼요.
<laughs> 귀엽죠?
<laughs>
다른 선수분들이 늦잠을 잔 거다.
그렇죠. 제가 계속 그 캐니언 선수 깨고 나서 계속 두들기고 다녔어요. 안 일어나가지고 일어나야 되는 시간인데 이제 이 촬영을 떠나서 어서 일어나서 연습을 해야 되는데 안 일어나.
맞아, 맞아.
<laughs> 그랬던 적도 있습니다. 아, 베릴 선수가 귀여웠잖아요.
<laughs> 맞아.
그거랑 누가 저 겨자색 티셔츠랑 체크무늬 바지 좀 버려주세요.
저희도 제발.
우리도 버리고 싶어요.
저희도 제발.
그거 잠옷으로 입고 있는 거 아닌가?
체크무늬 바지가 3개인가 있대요.
맞아요.
아, 세 개씩.
색상이 3개가 있고 그 겨자색은 대표님도 싫어해요.
아, 세 개나 있어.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아디다스 매장에서 진짜 이만큼을 사가지고 전달을 드렸는데도 오직 이 세트를 고집하는 거죠.
저희도 팬 여러분과 같은 마음입니다.
불태워버리고 싶어요.
<laughs> 다음 영상으로 넘어갈게요.
따라다라따.
네, 세 번째 영상은 바로 러브하우스였습니다.
오.
사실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 영상을 할 때. 근데 티모님이 아이디어를 주셔서 러브하우스처럼 만들어 봐라 해가지고 그에 맞춰서 제가 만들게 되었는데, 이제 가장 문제점이 하나 있었죠, 거기에는.
그쵸. 브금. 브금을 어떻게 써야 하나 문제가 있었는데, 아, 그럴 거면은 부르자 <laughs> 해가지고 불렀죠.
러브하우스의 가장 포인트가 노래잖아요.
그쵸.
함부로 쓸 수 없다 보니까 어떻게 할지 많이 고민을 하다가 이제 티모님이 아이디어를 줘가지고 입부금으로 들어가게 되었는데 팬분들이 이렇게 좋아해 줄 줄 몰랐어요, 이것도 사실.
여기 웃겨. 시원찮은 거 개웃기네 진짜. <laughs> 시원찮은 게 웃겨.
건부 선수가 너무 무표정으로 영혼이 없이 약간 부르는데 약간 그게 킬링 포인트가 되지 않았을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선수들 프로필 사진 원래 포스팅만 있었다고 혹은 이제 건부 선수 뭐 북극곰 이런 것도 있었고 그런 댓글들.
방 앞, 문 앞에 있는 사진 말하시는 거죠?
네, 네,
그게 원래 제가 듣고 왔는데 그게 원래 이제 포스트잇으로 막 자는 중 이런 거 붙어 있거나 북극곰 출몰 주의 이런 거 그런 게 붙어 있었다가 이제 그 매니저님이 이제 선수들의 사진으로 원래 다 해드렸었어요.
네, 맞아요.
이제 건부 선수도 같이 선수들의 사진으로 이렇게 붙여져 있었는데 본인 스스로 너무 창피하다고 좀 부끄럽다고 캐니언 선수가 그래가지고 원래 건부 선수 사진이었다가 북극곰으로 바꾼 거예요.
음,
캐니언 선수가 좀 부끄러워해가지고 저희가 일부러 그렇게 한 건 아니고 이제 캐니언 선수가 직접 부끄럽다 요청을 해가지고 바꿔드렸다 이렇게.
<laughs> 그렇죠. 그거 이후로는 안 떼시잖아요.
아, 맞아요.
만족하신 거죠.
그리고 너무 잘 어울려서 캐릭터가.
맞아. 딱 봐도 아, 아. <laughs> 이러고 넘어가는 거라서.
고스트의 50문 50답.
이것도 좀 비하인드를 말씀드리면은 먼저 그냥 저는 평범한 50문 50답을 생각을 했었어요. 제가 먼저 기획을 하고 촬영을 맡았는데 갑자기 촬영 직전에 누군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여기 눕히자고. 누구였는지 정말.
왜냐면 그러면 살아나거든요.
네. 뭐가요?
그 맛이.
<laughs> 아니 나는 그렇게 정신 나가게 만들고 싶지 않았었어요 처음에.
그 정신 나간 맛이 살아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눕히는 게 훨씬 낫겠다. 겨드랑이 쨍기니까 이제 거기다가 쿠션 끼고.
겨드랑이 잘기니까 <laughs> 뭐야 이건.
<laughs>
그래서 이제 사실 길게 촬영은 안 하고 한 10분 정도 짧게 촬영을 했었는데 약간 이걸 보면서 이거 뭐지?
그쵸, 그쵸.
라는 생각을 하셨을 거 아니에요, 시청자분들이.
그쵸, 그쵸.
그 생각 저도 했거든요.
하면서, 편집하면서.
<laughs> 내가 왜 고스트 선수의 발가락을 <laughs> 보고 있어야 되는 건가라는 약간 생각에 살짝 들었고 그 생각은 고스트 선수도 했다고.
그치, 그치.
<laughs> 결국 그 컨텐츠는 고스트 선수는 끝날 때까지 어떤 컨텐츠 잘 모르고
그냥 갔어.
<laughs> 지나갔더라고요.
네.
진짜 내가 왜 보고 있는 거지?
맞아, 맞아, 맞아.
저도 이거 제가 이제 팬으로서 봤었는데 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저 이 댓글에 너무 공감했어요. 진짜 내가 왜 이거 보고 있는 거지? 하면서 다 보고 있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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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다 보면 끝나 있어.
끝까지 다 봤어. <laughs>
근데 또 시간은 금방 지나가잖아요.
네.
맞아요.
예전에 단물 당궁 고스트편 질문 받았던 거 어디 갔냐고 이러시는데
맞아요. 단물당궁 고스트편 질문을 받았었는데 사실은 이제 받고 나서 시간이 좀 많이 지나기도 했고 좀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자 50문 50답으로 바꿔서 이제 여러분들께 선보였습니다. 짜잔.
다음 영상은 담원 유튜브 파헤쳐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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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담튜브 온 이제 티모 편이거든요.
아니 근데 나 이거 좀 억울해. 왜냐면은 저는 이거 촬영하는 날 당일 촬영 20분 전에 알았어요.
왜요? 네.
제가 촬영을 한다는 거를.
본인이 기획하셨잖아요.
제가 기획을 했는데 이제 이거를 다른 분이 나와서 이제 얘기를 하시는 거였어요. 원래는.
네.
근데 갑자기 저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가 스크립트를 쓰긴 했지만 어쨌든 익히지도 못했고 약간 그런 상황이었는데 좀 당황스러웠죠. 옷도 좀 잘 갖춰 입고 나왔어야 되는 게 아닌가. 또 화장도 좀 하고 그때 완전 쌩얼이었어가지고 정신 나가는 줄 알았어요. 그때 머리도 안 감았었어요. 심지어.
아, TMI.
아니 근데 그만큼 이제 그 상황을 몰랐다. 이번에 롤드컵 간 선수들이 음식 입맛에 안 맞아 다 고생했다고 했는데 그 목까지 다 처리하신 건가?
오늘 준비한 댓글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따르르름따.
저희 영혼 좀 담아서 해주실래요?
<laughs>
너무 기뻐하는 게 입은 웃고 있고 목소리 하고 있고. <laughs> 네, 이제 함께 해주신 두 분 한마디씩 소감 들어볼까요?
네. 저부터 할까요? 저는 너무 소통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저는 어쨌든 선수분들이 전해드릴 수 없는 그런 것들을 이제 저희만 알고 있기에는 아까운 것들이 많잖아요.
아, 그쵸.
그런 것들을 이제 같이 공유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사실 재밌는 에피소드들이 많긴 하죠.
더 말씀드릴 것들이 많은데 댓글이 아직은 한정적이어가지고 말씀드릴 수가 없는 게 조금 아쉽네요.
그럼 나르님도 한 말씀 해주시죠.
저도 이제 <clears throat> 솔직히 저희 만들 때도 재밌었지만 촬영할 때도 재밌긴 한데 영상 다 업로드가 되고 나서 그 댓글들이 너무 반응들을 너무 좋게 해주시고 댓글들이 너무 재밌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하면은 좀 재밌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런 자리가 생겨서 재밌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작년에 10만 구독자 달성 시 대표님께서 구독자 10분을 뽑아서 키보드 10개를 쏘신다고 하셨었거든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사실 준비한 게 있잖아요.
그쵸.
뭘 준비했죠, 나르님?
그 사실은 SNS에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나 맨날 뺏어가는 거야?
안 하길래.
그리고 사실 이거는 지난번 약속이었고 하나 더 준비를 했었거든요.
하나 더?
저희 어떤 팀이죠?
담원기야?
저희 어떤 팀이죠?
설마
저희가 100만 구독자 달성 시 그 즉시 SNS 이벤트를 통해 구독자 한 분을 뽑아가지고 큰 이벤트를 할 생각이거든요.
근데 100만은 조금 하기 어렵지 않을까요?
100만 어렵지. 100만
100만 할 수 있죠.
100만 해보세요.
유튜버가 100만 하는 것도 힘들지.
<laughs>
<laughs> 100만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이거는 얘기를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럼 100만 말고 어느 정도 하면은
한 6, 70 정도는 가능할 것 같은데.
6, 70? 어느 정도 생각?
50, 60?
100과 50의 중간인 70.
70.
75지만 내려서 70. 75 하면 또 5만 채워야 되니까.
아, 팬분들께 빨리 드리기 위해서 그럼 70만 달성을 했을 때 큰 거 온다, 큰 거.
그렇죠. 빨리 드려야죠. 우리끼리 근데 70만이라도 정해도 돼요?
괜찮아요. 모든 얘기는 티모님이 할 거기 때문에.
<laughs> 70만 구독자를 달성하면 여러분 그거 온다, 그거 온다.
<laughs> 모든.
작은 거 같다, 작은 거.
기아 온다, 모두 그거 온다, 그거.
그러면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며 저희 PD 주접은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PD.
주접!
주접.
담원 기아는 기아, 아디다스, 하나투어, 도유티비, 로지텍, 지누스와 함께합니다.